당신이 경험해보지 못한 가장 아름다운 풍경으로 기억될 영덕. 당신의 심장을 파도치게 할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바다. 모두가 바라지만 아무나 누릴 수 없는 당신이 꿈꿔온 모든 순간을 담아낼 최고의 시간들이 지금 찾아옵니다. 파나크 오퍼레이티드 바이 소노. 일상에 지친 당신을 위한 선물 같은 것. 최고의 휴식이 기다리고 있는 것. 지금이 영덕으로 향해야 할 때입니다. 끊임없이 발전을 거듭해온 교통망으로 영덕으로 가는 길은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당진 영덕고속도로 영덕 IC, 강구역 강구버스터미널 등 도로와 철로 등을 통해 갈 수 있었던 영덕은 이제 더욱더 빠르고 편리하게 찾아갈 수 있을 예정인데요. 2023년 영덕과 삼척을 잇는 동해중부선 철도와 포항 영덕 간 동해고속도로가 완공 예정되어 있으며 2026년에는 강구해상대교의 완공이 예정되어 있어 더욱 가까운 영덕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영덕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즐거움도 있는데요. 한 폭의 수묵화처럼 빼어난 절경 속 동해바다의 푸른 내음을 느끼며 걸을 수 있는 영덕의 트레킹 코스, 영덕 블루로드를 만날 수 있습니다. 대계공원부터 해수욕장을 따라 걷는 쪽빛 파도의 길, 강구터미널과 해맞이 공원을 잇는 빛과 바람의 길, 이어서 푸른 대게의 길, 목은 사색의 길 등 입맛 따라 취향 따라 즐길 수 있는 관광객 맞춤형 구간별 코스 구성으로 블루로드를 따라 걷는 것만으로도 별자리처럼 아름다운 관광지로 수놓아진 영덕을 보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바다와 함께하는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어느새 바쁘게 흐르던 시간도 잠시 속도를 늦추고 여유를 되찾습니다. 관광특구로 지정된 영덕은 새로운 즐거움 또한 준비 중인데요. 다양한 액티비티로 여행을 더욱 짜릿하게 만들 관광 어트랙션. 국내 최대, 세계 5위 규모로 영덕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대관람차 영덕아이. 총 1.3km 길이로 영덕바다의 새로운 길이 될 해상 케이블카 등 누구나 찾고 싶은 특별한 관광단지로 변모할 것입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먹거리 가득한 풍부한 관광 코스는 물론 더 빠른 교통망과 눈부신 미래 비전들로 가득한 영덕은 2천만 관광시대의 목표를 꿈꾸며 더 푸른 내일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서 영덕의 랜드마크로 자리할 새로운 도약이 지금 시작됩니다.
40여 년 전통의 명실상부한 국내 넘버원 리조트 브랜드 소노 인터내셔널과 함께하는 영덕 내 최초의 하이엔드 복합문화 리조트의 탄생. 머무는 모든 이들이 private한 바다를 누릴 수 있도록 전 객실에 바다 조망을 담았습니다. 호텔동 최상층에서는 바다와의 경계가 사라진 endless 수영장과 루프탑의 낭만이 깃든 사계절 힐링 온수풀을 즐길 수 있습니다. 휴식의 품격을 더해줄 하이엔드 컨시어지 서비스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식 및 dining delivery 서비스, 입주민 전용 리무진 밴 서비스, 케이터링 서비스, 홈 클리닝 서비스 등이 예정되어 대한민국 넘버원의 이름에 걸맞는 소노 인터내셔널이 선보일 최고의 서비스가 당신 앞에 펼쳐집니다. 가장 바다다운 바다를 소망하는 사람들을 위해 바다의 진심인 이들이 만든 영덕 최초 하이엔드 복합문화 리조트. 분주하고 소란스러운 모두의 바다를 떠나 완벽한 휴식을 선사하는 당신만의 private 바다로 영덕의 바다를 두 눈 가득 담아낼 기회이자 모두가 바라던 바다를 만끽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가장 바다다운 바다를 누리는 하이엔드 오션 부티크. 파나크 오퍼레이티드 바이 소노.